운전면허 학원 선생님과. 아침 안개가 아직 걷히지 않은 연습도로 위 민정은 핸들을 꼭 쥐고 있었다. 브레이크 밟아요. 천천히. 그렇죠. 아주 잘했어요. 강사 윤재의 목소리는 부드러웠다. 낮지만 단단한 울림이 있었다. 그의 눈빛이 백 미터 너머로 스쳤을 때 민정은 이상하게도 심장이 뛰었다. 남편의 배신으로 이혼한 지 이 년. 그 이후로 누군가의 시선에 이렇게 흔들린 건 처음이었다. 하지만 그녀가 이 학원에 등록한 이유는 단 하나였다. 남편의 내연녀 미영이 이 학원에서 근무하고 있기 때문이었다. 며칠 뒤 휴식 시간, 미영이 커피 자판기 앞에서 윤재에게 웃으며 말했다. 선생님, 저 수강생 민정 씨 좀 조심하세요. 괜히 말 많아요. 윤재는 묘하게 웃었다. 그분 운전보다 마음을 다잡는 게 먼저일 것 같더군요. 그 대답을 들은 미영의 눈빛이 잠시 흔들렸다. 그때 복도 끝에서 민정이 두 사람을 지켜보고 있었다. 그녀는 커피 한 잔을 손에 든 채 속으로 차갑게 중얼거렸다. 그래, 이제 시작이야. 며칠 뒤 야간 주행 수업. 차 안엔 윤재와 민정 단둘뿐이었다. 가로등 불빛이 스쳐 지나가며 그녀의 얼굴을 부드럽게 비췄다. 요즘 표정이 좀 달라졌네요. 그럴 리가요. 예전엔 무서워서 브레이크만 밟더니 이제는 가속 페달을 밟을 줄 아네요. 그 말이 묘하게 가슴에 박혔다. 윤재가 그녀의 손 위에 살짝 손을 올렸다. 운전이든 사람이든 믿음이 있어야 움직이는 거예요. 민정은 그 손길을 잠시 느끼다가 천천히 손을 걷었다. 선생님, 저 그 말 꼭 기억할게요. 며칠 후 학원 내 게시판에 사진이 하나 붙었다. 윤재 강사, 미영과의 불륜 의혹으로 직위 정지. 민정은 로비 한쪽에서 커피를 마시며 그걸 바라봤다. 그녀의 손엔 유에스비가 하나 쥐어져 있었다. 그 안에는 미영과 윤재의 연습차 안 대화가 녹음되어 있었다. 선생님, 저 수강생한테 신경 쓰지 마요. 그냥 이혼녀잖아요. 하, 넌 질투도 귀엽다. 그 파일은 학원 게시판의 관리자 메일로 전송되어 있었다. 운전 연습은 끝났어요. 이젠 제 복수 차례네요. 며칠 뒤 윤재가 학원을 떠난 날, 민정은 조용히 시험장에 나섰다. 합격표를 받아든 그녀의 눈가엔 햇살이 번졌다. 시험관이 물었다. 축하드립니다. 누구 덕에 이렇게 자신감이 생기셨나요? 민정은 미소 지었다. 운전면허 학원 선생님 덕분이요. 덕분에 브레이크 대신 페달을 밟는 법을 배웠거든요. 그녀는 하늘을 올려다봤다. 이제 그녀의 인생은 다시 움직이기 시작했다. 그 어떤 커브길에서도 멈추지 않을 만큼 단단하게. 여러분, 오늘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응원이 또 다른 따뜻한 이야기를 만들어갑니다.